어린이날과 어버이날 등을 대비하는 사, 오월은 유통업체는 그야말로 특수를 누리는 기간인데요.
세일 같은 행사도 상당히 많이 하는 시기인데 뭐 요즘 날이 이래서 어디 밖에 나가겠어요?
안 그래도 미세먼지 때문에 사람들이 외출을 꺼리면서 백화점 매출도 줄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이하린 기자가 보도합니다.
중국발 황사의 영향으로 미세먼지가 전국을 덮치자 주요 공원은 평소 주말보다 눈에 띄게 한산해졌습니다. 외출하는 사람들이 줄면서 황금 연휴에도 불구하고 백화점 등을 찾는 쇼핑객의 발길도 뜸해졌습니다. 경기와 인천, 강원 등 전국 열두 개 권역에 미세먼지 경보가 발령됐던 지난 육 일, 한 백화점의 매출은 지난해 같은 때보다 오 퍼센트 정도 감소했습니다. 소비자들이 미세먼지 경보 내용을 접하면서 쇼핑이나 나들이 계획을 취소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전체 매출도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이 퍼센트 가까이 줄었는데 미세먼지의 영향이 큰 것으로 백화점 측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좀처럼 소비 심리가 살아나지 않는 상황에서 미세먼지까지 심해 소비자들이 야외 출입까지 꺼리면서 사월 매출이 당초 예상보다 저조한 편입니다.
다만 상품군별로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매출 비중이 큰 패션 부문의 판매는 감소한 반면 미세먼지로 인기가 높아진 공기청정기와 의류건조기를 포함한 가전상품군은 삼십 퍼센트 안팎 뛰어 나홀로 특수를 누렸습니다. 환경당국 등은 대기오염에 따른 사회적 비용을 연간 십조 원 정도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비 위축 영향까지 고려하면 실제 피해는 더욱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유통업체들은 이번 한 달 동안 다양한 판매 촉진과 대규모 할인 행사 등을 통해 소비 심리를 살리는 데 역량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와이티엔 이하린입니다.